지난 사월 삼일 강남 학원가에서 발생한 마약 음료 사건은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지난 삼월에는 서울에서 십사 세 여학생이 텔레그램으로, 텔레그램으로 필로폰을 주문한 지 사십 분 만에 손을 넣어 동급생들과 투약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일련의 청소년 마약 사건이 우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빙산의 일각이 드러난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크웹이나 소셜미디어에서 검색으로 마약을 거래할 수 있으며 필로폰 일 회 투약분이 이만 오천 원에 불과합니다. 청소년도 쉽게 마약을 구할 수 있는 세상입니다. 대검찰청의 마약범죄 백서에 따르면 만 십구 세 이하 청소년 마약류 사범은 이천이십이 년 사백팔십일 명으로 이천십이 년에 삼십팔 명 대비 십이 점 육 배가 늘어났습니다. 마약류 범죄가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점을 고려할 때 마약을 접한 청소년 수는 만 삼천 명 이상이라는 것을 관측할 수도 있습니다. 학교 전체로 번져가는 마약에 대한 종합적 대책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극에 약하고 자기 통제력이 부족한 청소년에게 마약이 미치지 못하도록 실효성 있는 대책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재범률과 중독률이 매우 높은 마약 사범의 특성상 청소년 시절 마약을 접할 경우 성인이 돼서도 마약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마약 경험자, 경험자에게 범죄자 딱지를 붙여 사회에서 격리하는 형사처벌 중심의 정책으로는 청소년 마약 문제를 뿌리 뽑는 데 한계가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마약은 중독되고 나면 이전으로 돌이키기 어렵고 끊기 위한 사회적, 개인적 비용도 크기 때문에 예방교육을 통해 사전에 막는 것이 중요하다는 게 공통된 의견입니다. 우리 사회는 아직 마약 문제를 일부 개인의 범죄나 일탈로 간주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때문에 마약류 오남용 예방교육에 대한 관심과 중요도가 높지 않았던 것이 현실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약물 오남용 예방교육을 해왔지만 대부분 음주와 흡연 중심의 교육이었으며 마약에 대한 내용은 매우 부실했습니다. 담배는 비행이지만 마약은 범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약에 대한 별도의 심도 있는 예방교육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관계기관에서 내려온 교육자료를 그대로 사용해 교육했을 뿐 청소년 맞춤 예방교육 프로그램 개발을 위한 서울시 교육청 자체적인 노력은 매우 부족했습니다. 학생들이 겪고 있는 현실을 반영해 마약 사용의 심각한 폐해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교육을 해야 함에도 그저 교육 시간을 채우기 위한 형식적인 교육에 그친 것으로 본의원은 생각됩니다. 이러한 형식적이고 부실한 교육은 호기심이 많은 청소년들에게 마약에 대한 경각심을 심어주기 어려워 실효성이 매우 떨어집니다. 물론 예방교육만으로 청소년의 마약 근절을 전부 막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청소년의 마약 접근을 막기 위한 가장 직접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은 철저한 예방교육뿐일 것입니다. 청소년들이 마약에 접근하는 이유와 방법에 이해를 바탕으로 한 교육이 절실합니다. 청소년들이 처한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교육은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펜, 펜타닐 패치나 공부 잘하는 약 등 청소년들이 마약인 줄 모르고 이용한 경우가 많은 신종 마약류를 포함한 교육자료의 다양화가 필요합니다. 마약의 폐해를 구체적으로 알리는 교육도 필요하고 마약 복용의 부작용은 무엇인지, 중독자들의 삶이 어떻게 파멸에 이르는지 구체적으로 교육해야 할 것입니다. 더 이상 청소년의 마약 사용을 일부 개인의 범죄나 일탈로 간주하지 말고 청소년 누구나 마약의 유혹에 노출돼 있으며 청소년 누구라도 마약에 접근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 교육이 필요합니다. 마약은 전염병보다도 전파력이 강합니다. 관련 기관에서 대안을 내놓기만을 기다려서는 절대 안 될 것입니다. 마약이, 마약이 학교로 들어오는 것은 큰 위험입니다. 조희연 교육감은 청소년 마약 문제의 심각성을 고려해 서울시 교육청 차원에서 보다 실질적인 예방 효과를 낼 수 있는 특단의 교육대책을 마련하기를 촉구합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